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매디슨바이크 송파점의 브이맨입니다. 오늘 영상은 바이크스 SE 출고하시는 분들한테 스탬백을 증정하는 행사가 있어서 영상을 켜게 됐는데요. 어, 저희가 그 최근에 바이크스 시티랑 에스이가 입고가 됐다고 어, 영상을 업데이트를 했는데, 시티는 어, 다 품절이 됐어요. 품절이 되고 SE 제품이 지금 소량으로 남아 있는데요. 어, 다행히 칼라는 세 가지 칼라, 그러니까 웜 네이비 칼라랑 그리고 골든스파크 칼라, 그리고 정글올리브 칼라, 세 가지 칼라 전부 재고가 있지만 소량으로 남아 있습니다. 저희가 십일월 말까지 저희 바이크스 에스이를 매디슨바이크 송파점에서 출고해 주시는 고객님들한테 이 스탬백을 증정을 해 드릴 거예요. 칼라는 죄송하지만 선택하기 힘들고 재고 있는 거에서 저희가 증정을 해 드릴 거고요. 근데 이 스탬백이 미니벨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필수적인 액세서리예요. 저도 이걸 적극 추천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우리가 자전거를 탈 때 이 주머니에 휴대폰, 그 주머니에 휴대폰을 놓고 탈 수가 없잖아요. 왜냐면 페달링을 하다가 휴대폰 빠질 수도 있고, 뭐 휴대폰뿐만 아니라 뭐 열쇠, 뭐 기타 등등 필수적으로 갖고 다니는 그 물건들이 있는데, 주머니나 가방에 넣고 자전거를 타면 굉장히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이 스탬백이 필수적인 물건들, 핸드폰이라든지 뭐 카드, 뭐 열쇠, 여성분들은 기본 화장품 같은 걸 넣고 다니면은 정말 편하게 라이딩 하실 수 있고, 그리고 여기 가방 입술에 끈이 있기 때문에 이걸 꽉 잠그면은 빠지지가 않아요. 물건이 소중한 내 물건들을 자전거 타는 동안 잊어버리지도 않고 큰 도움이 되는 스탬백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모바일 온누리 상품권으로 결제 시에 십 퍼센트 또 할인이 되니까요. 요 십 퍼센트 할인이랑 스탬백 증정하는 행사까지 정말 좋은 기회니까요. 평소에 바이크스 SE 모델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구매를 희망하시면은 매디슨바이크 송파점으로 전화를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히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보시고 정보란에 매장 전화번호 연락 주시면은 출고 관련돼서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